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종목왕 김정수입니다. 여러분, 최근에 대세 상승장에서 그동안 못 벌은 돈 차곡차곡 버시느라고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? 2021년 1월 11일 삼성전자가 96,800원을 찍고 거의 4년 반 이상 암울한 시기를 보내다가 삼성전자도 전고를 돌파하고 또 역사적 신고가를 썼으며 SK하이닉스도 역사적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. 종합주가지수 역시 역사적 신저가 행진을 하고 있는 와중에 우리는 과다하게 그동안 떨어진 종목들, 반토막, 반토막 난 종목들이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새롭게 폭등하고 또 폭등할 종목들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, 지난주에는 600일 최대 거래량이 발생한 후에 고가놀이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. 그러나 <laughs> 저희가 지난주에 목요일날 녹화를 했는데 금요일날 벌써 엄청난 폭등을 한 종목이 발생하였습니다. 새로넥스라는 종목이죠. 이 종목 93,900원까지 갔다가 거의 6,000원 수준까지 떨어졌죠. 지난 5월 23일 날 6,540원까지 떨어진 후 당시로서는 600일 최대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이 종목이 고가놀이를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. 돌이켜보면 여기였죠. 600일 최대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상당한 기간 시간 조정을 거치면서 고가 놀이를 하고 있었는데, 녹화를 목요일 날 했는데 녹화한 다음 날부터 금요일 날 무려 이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돌파를 해버렸습니다. 정말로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다음날 더 많은 600일 최대 거래량 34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27% 그리고 종가를 19.66% 상승시켰습니다. 그 후 계속해서 지금 추가적인 고가 놀이 상황을 진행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2만 원을 돌파하면서 그 위로 날아갈 가능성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울러서 이녹스도 보면은 이게 상한가 뒤에 장대 양봉이 발생했는데 그 후 제가 목요일 날 녹화를 했는데 금요일 날부터 이렇게 상승 추세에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종목 또한 하시라도 튀어오를 가능성이 많고 뻥 뚫린 위를 향해서 올라갈 여지가 상당히 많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이와 같이 탄력성이 있이 움직일 종목들을 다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인지 디스플레이 월봉을 보면 이 종목은 2021년 4,500원을 넘었다가 1,200원 수준까지 떨어졌죠. 4월 9일 날 1205원까지 떨어졌어요. 그래서 다시 월봉을 보면 거의 4분의 1 수준 안으로 떨어진 후 반의반 토막이 난 후 오랜 기간 동안 지금 바닥을 헤매고 있는데 지난 8월 13일 날 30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21.53, 그리고 종가를 5.78% 기록한 후 그 후 살짝 눌린가 지금 고가 놀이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. 8월 13일 날 대량 거래량이 들어올 때 종가가 1410원인데 그 위에서 가격을 유지하려고 세력이 엄청 애쓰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세력의 강한 컨트롤 범위 내에서 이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세력이 하시라도 1,500원을 돌파시키면서 1,750원, 2,000원 이상으로 움직이게 할 여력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가 놀이를 하면서도 발생한 거래량이 뭐 4만 주, 5만 주 뭐 이런 식으로밖에 아주 적은 거래량으로 움직이고 있기에 더 이상 팔 사람도 없고 13탄 갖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폭등의 기회만 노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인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말로 이 종목도 다시 월봉을 보면 4,500원 이상 갔던 종목이 완전히 코로나 사태 때 비슷한 가격까지 떨어진 후 여기서 바닥을 횡보하면서 충분한 시간 조정을 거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은 지난 작년 11월 이후 1,500원을 돌파를 종가에서 한 번도 돌파를 못했습니다. 간혹 1,500원을 돌파했지만 긴 꼬리를 달고 내려왔어요. 그러나 최근 대세 상승장에 맞물려서 만약에 1,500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순식간에 1,750원, 2,000원 그 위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거의 1,500원 밑에서 1년 정도 거의 11개월 이상을 눌려있다 라는 것은 충분한 가격 조정과 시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앞으로 급등할 시에는 용수철처럼 튀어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통계적으로도 알 수 있는 상황이다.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서 제가 작년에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따고 돈벼락 투자자문이라는 신상품을 올 초에 출시했습니다. 주식 투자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돈을 벌어주자라는 원대한 꿈을 꾸고 시작했죠. 현재 2개월 무료 자문 100만원 상당의 2개월 무료 자문을 하고 있는데 곧 종료될 예정이니 빨리 참가 신청하여 주시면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따블 따따블 그런 거를 노리는 게 아니고 꾸준하게 매일매일 한 개, 두 개 종목을 팔면서 실현 이익을 모아가는 전법을 구사하고 있다. 키움증권인 경우 225일 됐는데 22.76%고 연으로 굳이 환산한다면 37% 정도 수준의 이익을 보이고 있습니다.
만약에 1억 원을 우리가 투자를 해서 40%, 연 40%의 수익을 낸다면 5년 뒤에는 5억 3,800, 30%의 수익을 내면 3억 7,100만 원, 이런 아주 좋은 투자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한꺼번에 왕창 먹는 게 아니고 차근차근 한 푼 두 푼 모아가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만들고 있습니다. 이 돈벼락 투자자문이 출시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뜨거운 사랑과 성원을 보내줬는데 이게 좀 어렵다는 말씀들이 계셔서 이번에 11월 달에 스핀스타라는 신상품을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가 이 성과에 놀라고 또 사용이 너무너무 쉬워서 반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주식 초보도 하루 몇 번 핸드폰 터치로도 주식 투자가 가능하도록 속된 말로 그 유치원생도 할 수 있는 정도 수준으로 쉽게 만들었습니다. 이 상품이 출시되면 여러분 모두 다시 한번 뜨거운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진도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과거 이 종목은 2006년 4월에 13,550원까지 갔던 종목이죠. 코로나 사태 때 2,000원 밑으로 빠졌다가 7,200원까지 갔던 종목이 또다시 2,000원 밑으로 빠지는 아주 참담한 상황을 맞이했었습니다. 역사적 신저가 수준까지 흘러내리다가 다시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이 종목인데, 최근에 여기서 보면은 지난 4월 10일 날 100만 주가 거래되면서 24%를 상승시켰고, 그 다음날 또 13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11%, 종가를 마이너스 10% 일으키면서 갭상승 장대 음봉이 발생했죠. 그 후 지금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, 다섯 달 동안을 거의 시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치면서 횡보를 하다가 10월 2일 날 780만 주가 거래되면서 고가를 상한가, 종가를 0.88% 일으키면서 20%의 긴 꼬리를 만들었어요. 그 후 지금 10월 2일에 종가 1943원 이상에서 가격을 유지하고자 하는 세력의 노력이 엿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 10월 2일 날 대량 거래량 780만 주라는 엄청난 거래량을 일으킨 이 거래량 600일 최대 거래량이죠. 600일 최대 거래량으로서 앞에 모든 거래량을 압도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, 세력이 못 나간 상황에서 지금 세력의 평단가가 대충 눈으로 따져도 약 2,200원 되는 상황에서 2,015원, 현재 2,000원 초반대 가격은 상당히 싼 가격이고 매력적인 가격이고, 세력이 자기의 물량을 털기 위해서는 최소한 2,600원 이상, 2,800원, 3,000원 이상 끌어올리면서 물량을 모아야 개미들과 단타를 끌어 모아서 자기 물량을 털고 나갈 수 있다. 세력의 숙명이 절대로 손해보면 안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본전 이상을 털고 나가야 되는 세력, 우리가 그러한 세력이 넣은 큰 돈을 보험과 담보로 여기면은 아주 안전하게 회전성과 수익성을 누리면서 우리의 계좌도 풍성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충분히 우리가 인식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 종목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2,200원 밑에서 눌렸었죠. 작년 7월 이후 그 2,000원 밑으로 빠진, 2,200원 밑으로 빠진 이후 아주 오랜 기간 동안 2,200원 밑에서 움직였었고 종가를 한 번도 2,200원 이상에서 마무리한 적이 없어요. 만약에 이 종목이 2,200원 이상 올라타는 순간 이 종목은 폭발적으로 2,400, 2,600, 2,800 수준으로 순식간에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따라서 우리가 적정한 시점에 진입을 한다면 아주 빠르게 휴전을 시키면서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아무쪼록 이러한 그동안 과도하게 눌려서 정상 이하의 가격을 오랫동안 유지한 종목들 드디어 대세 상승장을 터서 원위치를 회복하려고, 그리고 원위치를 회복하려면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신다면 여러분의 계좌를 더욱더 빨갛게 물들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 모두 이번 대세 상승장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종목왕 김동수였습니다.